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턴 종료하고요. 네. <laughs> 상당히 어려운 상황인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충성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의 충성도가 29가 되었고, 네, 턴 종료하겠습니다. 턴 종료. 장로가 동맹을 맺자고 하는데 거절하겠습니다. 아, 역병이 제 땅으로 번지는가 했더니 다행히 안 번졌네요. 자, 금선은 특별히 할 게 없습니다. 네. <laughs> 볼까요? 그러면 우리 순욱 한번 영입해 볼까요? 순유를 영입해 볼까요? 순유는 능력치가 좋은 장소니까, 아, 실패했습니다. 그걸로 됐습니다. 턴 종료. 사마의는 충성도를 올리고요. 60 정도만 줘도 충성도가 100이 될 거고요. 토지 가치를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턴 종료. 황충은 역시 충성도를 올려주는데, 혹시, 무기를 사겠습니다. 무기를 사고, 네, 무기를 사겠습니다. 허저도 무기를 사주고, 위연도 무기를 사주고, 감령도 무기를 사겠습니다. 좋고요. 그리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순유한테 양회 등위를 보내고요. 네, 그리고 김선한테 양령과 동화를 보내겠습니다. 보내고, 네, 턴 종료. 순욱은 충성도를 올리겠습니다. 6위의 충성도를 올려주고요. 그리고 <laughs> 할 거 없어요. 일단 여기서 턴 종료하겠습니다. 턴 종료. 네, 장로의 동맹 요청은 거절하겠습니다. 거절해주고, 구원군 달라고 안 했네? 조조가 왜 그렇게 뻘짓을 하는 걸까요? 이상하네. <laughs> 자, 다시 볼까요? 일단 그러면 제가 여기 장수들 보낸 이유는 이 장수들을 사마위한테 보내려고 오라고 한 거고요. 보내겠습니다. 보내고 혹시 28번 땅에 눈에 띄는 장수는 없고요. 그러면 19번 땅에 순유를 다시 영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네. 턴 종료. 사마위는 네, 충성도를 올려주고요. 네, 그리고 네, 턴 종료. 황충은 제가 전쟁을 바로 할 거예요. 어디를 32번 땅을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575 다 털어서 공격을 하겠습니다. 320840 공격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황충 중심으로 이렇게 공격을 해서 적을 또 점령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안이 무력이 좀 높기 때문에 살짝 불안한데, 위원이 뭐야? 위원 지는 건가요? 아, 비겼다. 다행히 비겼습니다. 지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네, 이렇게 조심스럽게 진군을 할게요. 엄안이 지금 황충을 잡으려고 저렇게 이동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엄안 잡고 가겠습니다. 엄안이 강력한 적이기 때문에, 무력이 높기 때문에 엄안을 미리 잡아두면 게임이 수월해지거든요. 어떻게 해야지? 잠깐만. 네. <laughs> 살짝 꼬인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이동해주고, 이동해주고. 지금 쟤네가 무장도가 낮거나 훈련도가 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엄안이 피해가 크네요. 지금 병사가 많이, 많이 죽잖아요. 저거는 지금 훈련도나 무장도가 낮아서 저런 거예요. 엄안 정도의 무력이면 상당히 높은데 지금 뭔가 관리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아싸, 엄안을 잡았습니다. 좋고요. 아, 배반, 정말 배반이 위험해요. 네. 어디 쪽으로, 어디로 가야 될까? 네, 일단은 그러면 이렇게 가볼까요?
네, 황충한테 어그로가 끌려있기 때문에 적부대 두 개가 황충 잡으려고 계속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황충은 도망을 계속 가지고. 자, 승리했습니다. 유순을 잡았고요. 유장군을 전멸시켰습니다. 자, 좋고요. 엄안, 좋아요. 엄안을 부하로 하고 비관 2회. 아우, 2회가 지력이 높네요. 유순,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네, 순옥은 또 포상을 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하우상을 포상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턴 종료. 황충은 지금 보면 여기 엄안, 비관 2회가 부상당한 상태니까 화타가 있는지 보는데 화타가 없네요. 네, 그럼 일단 턴 종료. 네, 장로와는 동맹을 맺지 않고요. 양이가 조조 쪽에 붙었다고? 자, 그러면, 그럼, 21번 땅이, 군세가 막강해요. 여기 또 강력한 장비, 장포, 관흥 같은 명장들이 있기 때문에, 네, 현재는 어쩔 수가 없어요. 조금 도망가는 느낌? 약간 좀 피하는 느낌으로 해야 되고, 사마의는 여기서 또 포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포상. 네, 양령의 충성도가 100이 되었고요. 토지 가치도 올려줄까요? 동화가, 네, 토지 가치가 96이 되었네요. 그러면 토지 가치를 100이 99. 아, 괜찮아요. 네, 엄안은 역시 또 보면 치료는 안 되고요. 그러면 어차피 이 땅은 버릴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재편성을 해서, 엄안 충성도를 올려준 다음에, 네, 병사를 이렇게 다 없애주고요.
8951, 8951 해주고 훈련도도 맞춰주고요. 상인 또 없네. 훈련도를 맞춰주고 그리고 징병을 할까요? 징병을 할까요? 징병을 해서 징병을 하겠습니다. 징병을 해서 네, 5만 명 되잖아요. 이러면 5만 명이 조금 넘는데 어만까지 해줘가지고 네, 이렇게 해주고 훈련을 하겠습니다. 예, 턴 종료. 네, 역시 포상을 해주고 잠깐만요. 지금 보면 양회 포상을 해줄게요. 그리고 하우상을 31번으로 보내겠습니다. 그냥 한번 하우상이 지금 충성도가 낮아가지고 뺏길 수도 있는데 지금 12월이잖아요. 1월이 되면 세금이 들어와요. 그 세금 먹튀라도 하려고 보낸 겁니다. 여기 또 토지 가치랑 취수도 높기 때문에 네, 조금 한번 해보려고요. 뺏기면 이제 공격이 들어오면 아마 20번이나 유비가 배신을 때려가지고 공격할 수도 있는데 장로가 쳐들어올 수도 있고요. 예, 그거 감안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턴 종료. 네, 장로의 동맹은 거부하고요. 유비, 누가 죽는가 보다. 이건 누가 죽는 거, 주유가 죽네요, 이제. 네, 장로의 동맹 요청은 거절하고, 봐봐요. 지금 1819 군자금이 들어왔잖아요. 하우상도 1793, 상당히 많은 금액의 군자금이 들어왔어요. 그쵸? 네, 여기도 군자금이 들어왔고. <laughs> 순옥은 지금 상태가 좋지 못한 상태고요. 양수, 잠깐만요. 일단 그러면, 네, 순욱한테 돈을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1819. 네.
네, 수송을 해주고, 네, 턴 종료. 사마위는 네, 역시 돈을 주고요. 와, 여기 지금 보세요. 군자감이 많잖아요. 그럼 한번 무기를 사볼까요? 좋아요. 역시 사마위가 잘하네요. 황충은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돈을 2회한테 주고요. 그리고 무기를 사주고요. 네, 이렇게 조심스럽게 플레이를 하면 잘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턴 종료. 네, 순욱은 역시 충성도를 올려주고 토지 가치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주라서 인구도 작고 해서 사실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하우상은 돈을 가지고 32번 땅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좋아요. 후성이 그 후성인가? 아, 6위를 뺏겼네요. 네, 동맹은 거절하고요. 네. <laughs> 자, 보면 20번 땅에서 여기 왜 이렇게 또 다 없어졌지? 20번 땅을 공격을 해볼까요? 네, 일단 턴 종료. 사마위는 충성도를 올려주고요. 그리고 민충성도도 올려주고 토지 가치도 올려주고, 아이고, 어? 아, 효과 없다고 했는데 내가 돈을 너무 조금 줬구나. 또 황충은 충성도를 올려주겠습니다. 엄안의 충성도를 올려주고요. 네, 이렇게 해주고, 그냥 군사 징병을 할까요? 징병을 해서, 잠깐, 근데 지금 비관이 너무 충성도가 낮아가지고 조금 애매한데, 민중성도를 올려보겠습니다. 민중성도를 올려주고, 민중성도 100이 되었고, 토지 가치를 올리기 전에 군사훈련을 먼저 하고요. 그리고 토지 가치를 올려주겠습니다. 좋아요. 이러고 턴 종료. 순욱은 역시 명마를 양회를 주고요. 내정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laughs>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게임이 그렇게 망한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장수는 전쟁을 통해서 얻을 거고요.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